안녕하세요, 프리한고릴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칠 개월 동안 직접 써온 캐논 알오공브이와 함께 사용한 장비들을 하나씩 꺼내면서 솔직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전문가 리뷰가 아니라 입문자가 실제로 느낀 장점과 단점을 담은 이야기예요. 알오공브이는 휴대성이 좋아서 어디든 들고 다니기 편했습니다. 버튼도 직관적이라 입문자인 제가 적응하기 쉬웠어요. 하지만 단점도 있었습니다. 배터리가 빨리 닳고 크롭 센서이다 보니 저조도 환경에서는 많이 취약합니다. 본체만으로도 장단점이 있었는데요. 실제 촬영에서는 렌즈 선택이 더 중요했습니다. 오십 밀리미터는 일 점 팔 조리개가 좋고 단점은 소리가 납니다. 이사일공오는 다용도로 쓰긴 좋았는데 무게가 부담되었고, 시그마 일팔오공은 가볍고 브이로그에 딱 좋은데 손떨방이 없어요. 일사삼공 번들랜드는 초광각, 풍경, 실내 다 좋은데 화질은 좀 부족한 부분이, 솔직히 렌즈가 많으면 선택지가 넓어지긴 하지만 입문자 입장에서는 과한 부분도 있었습니다. 렌즈 값이 이미 카메라 본체 가격을 넘었습니다. 렌즈가 얻는 화질도 크지만 빛과 소리, 장비가 촬영의 분위기를 크게 바꿔주더라고요. 디제이 마이크 미니는 야외 촬영에서 정말 편했습니다. 무선이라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었어요. 줌 에이치 투 에센셜은 나레이션 녹음엔 좋았지만 휴대성은 좋습니다. 캐논 스피드라이트 이에이십 플래시는 실내 인물 촬영에서 큰 도움이 됐습니다. 장비를 더하면 편리해지지만 동시에 단점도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디지털 아이에스는 있기는 하지만 크롭이 걸리면서 화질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리고 크롭 센서라 저조도 환경에서는 노이즈가 쉽게 생기고 화질이 아쉬웠습니다.
누가 봐도
이동 촬영 시 이동 촬영할 때는 손떨림 잡으려면 결국 알에스포 미니 같은 짐벌을 장착해서 들고 다녀야 했습니다.
쉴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너무 물에 같이 잠겨 있는.
입문자 입장에서는 장비가 늘어나면서 부담이 커지더라고요. 이런 아쉬움들을 감안했을 때 전체적인 사용 경험은 어떨까요? 영상 입문자에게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카메라였습니다. 가볍고 직관적이고 다양한 장비 확장으로 재밌게 촬영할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배터리, 크롭 센서의 저조도 한계, 짐벌 필요, 또 렌즈 비용 부담 같은 단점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입문자라면 추천하지만 전문 작업에는 조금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오스 알오공브이 실사용 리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